자, 2024년 03월 고2 영어 모의고사 22번. 자, 중심 소재가 뭐냐면 기술이야. 자, 기술. 중심 소재가 기술인데 그 기술에 대해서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지금 간과되고 있는 일상적인 기술인 예시로 지금 젖병을 들고 있거든. 요거를 지금 우리가 이 일상적 기술인 젖병을 간과하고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야. 자, 일상적 기술인 젖병처럼 일상에 깊숙이 스며든 기술은 삶에 큰 영향을 미쳤음에도 불구하고 기술 역사나 시간 관리 논의에서 되게 과소평가되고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야. 사실 그치, 우리 이거 생각도 안 해본 그런 거거든 사실은. 자, 그럼 봅시다. 자, 내용 보게 되면은 사람들은 새로운 기술의 영향을 되게 과대평가해. 왜냐하면 오래된 기술은 너무 익숙해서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단 말이야. 자, 근데 이제 예시로 젖병을 들고 있는데 이 젖병은 매우 단순한 도구이지만 수많은 엄마와 아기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꿨다라고 언급하고 있어. 자, 그래서 기능적인 변화를 주고 있는 건데 젖병은 시간 조절 도구야. 그래서 엄마가 수유 타이밍을 조절할 수가 있는 거고 또 시간 절약도 할 수 있어. 엄마 대신 다른 사람이 수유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상 속에서 시간 관리 방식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줬다는 거지. 자, 근데 하지만 기술 논의에서 되게 지금 무시되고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야. 고속사회나 기술 역사 논의에서 젖병은 언급조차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 중심 소재 먼저 잡아볼게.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여기 이 부분. 자, 새로운 기술. 자, 그리고 기술. 그래서 그대 기술이 뭐야? 지금 예시로 젖병을 들고 있는 거야. 자, 그럼 다시 한번 여기 또 기술. 그 밑에 다시 한번 기술. 그리고 여기 밑에 다시 한번 it. 그리고 여기서 it. 이렇게 기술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건데 그 예시로 젖병을 하고 있다. 자, 그럼 이제 필자 견해 있는 부분은 이 빨간색 부분. 자, 2번, 3번, 4번 묶어. 자, 필자 견해야. 자, 2번, 3번, 4번 필자 견해가 있는 그런 부분이다. 자, 삽입을 이제 두 개를 잡을 거야. 삽입 두 개를 잡을 건데, 자, 첫 번째 삽입 뭐냐면은 여기 this야. 자, 지시사 있는 이 부분 삽입. 자, 이 지시사가 가리키고 있는 거 이따 어법 시간에 어법 뒤쪽에서 할 거야. 어법 뒤쪽에서. 자, 여기도 it이 지시사 나오면서 동시에 also까지 나와주고 있잖아. 여기도 삽입. 자, 그래서 이렇게 두 문장이 삽입 나오기가 상당히 좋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중요한 어휘를 한번 잡아볼게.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자, overrate. 우리가 지금 과대평가하고 있다. 자, 그리고 invisible. 잡아줘.
자, 기존의 기술이 거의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자, invisible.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여기 transformed 잡아줘. 자, 근본적인 경험을 바꿨다. transformed. 여기서는 이쪽 문맥이 중요하거든요. 이 문맥 자체가 그것이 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 자, 이 부분 잡아줘. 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 부분. 자, enable 별표. 그 다음에 more control 별표. 자, enable more control. 자, 여기서는 이제 다시 한번 save 별표. 자, allow for 별표. 자, 여기 대체하다 별표. 자, 여기서 별표 해주시고 여기도 간과되고 있다. 자, 별표. 자, 이제 문법 잡아봅시다. 자, tend to 부정사. 뭐 이 정도는 기본 센스. 자, 접속사 나오고 주어. 자, 수동태 잡을게요. 여기 수동태. 자, 수동태 뒤에 명사 없고. 자, so as to 부정사, so as to 부정사. 자, 이거 부사로. 여기서 해석은 뭐뭐 할 만큼. 자, 뭐뭐 할 만큼. 자, 뭐뭐 할 만큼. Be가 2형식이니까 여기 형용사 나온 거 그냥 가볍게 봐줘. 자, take 동사 원형 명령문. 자, 동사 원형 명령문. 자, 장난치는 방법은 ing 나오면 x. 자, 동사 원형 명령문은 장난치는 방법이 ing밖에 없어. 자, 우선 이거 먼저 잡자. 자, 이 젖병을 받고 있는 부분. 자, 얘를 받고 여기 있는 it도 받고 다시 한번 또 여기 this technology 다 젖병이야. 다 그냥 이렇게 젖병이라 생각하시면 돼. 자, 이제 중등용이지만 중등용. 자, 주어, 동사, 중등용. 자, 그 다음에 that 관계 대명사. 아유, 하나 지우자. 자, 관계 대명사. 자, 동사. 자, 목적어. 자, 전명구 끊고, 자, yet. 자, 주어, 동사. 다시 전명구.
시작해. 자, 보자, 여러분들 여기. 여기도 수동태 잡아줘. 자, 수동태 뒤에 명사 없는데 지금 여기 of as 지금 전치사가 두 개 있어서 좀 어색해 보이잖아. 이거 실제로 어떤 거냐면은 한번 보여줄게. 그냥 수동태 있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지만, 자, think of A as B야. 그런데 이제 A를 앞으로 보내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A를 앞으로 보면서 여기 이제는 be thought 그 다음에 of as B가 되는 것 뿐이야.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는 이유는 얘가 앞으로 넘어가면서 그냥 붙어 있는 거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 어차피 이거 장난치지 않을 거거든, 여러분들. 그래서 그냥 여기가 수동태인 게 포인트인 거지 이건 그냥 어색해 보일 것 같아서 그냥 알려주고 있는 것 뿐이야. 자, 여기 끊고 여기에 있는 it도 요거 기술이야. 젖병. 자, 그리고 enable 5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to 부정사 잡아주시고, 자, 그리고 전명구. 자, 여러분 여기 계속 나오고 있어요. 다시 한번 또 it이 또 나와. 자, also 잡아주시고, 자, 동사. 자, to save 부사로 쓰고 있다. 부사. 자, 끊고, 자, as 접속사 주어. 자, allow for를 동사로 잡아줘야 돼. 그냥 5형식 동사로 잡을게. 자, 5형식 동사로 잡고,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to부정사 잡아주시고. 그럼 allow for 허락하다야. 뭐 당연히 알겠지만 허락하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묶어서 대신하다. 대신하다. 자, 그 다음에 therefore 잡아주시고, 아, 지금 여기 다시 한번 또 들어가야 돼. 여기 또 it 또 여기 있지? it 다시 한번 또 it 여기. 여기인데 지칭 뭐 내기도 좋긴 한데 다 젖병을 나타내고 있다 보면 돼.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전명구 끊고, 자, 다시 끊고 yet 잡아주시고, 자, 그럼 여기 수동태. 자, is overlooked 수동태. 전명구 끊고, 자, 마무리.